다들 뉴스를 통해 들으셨겠지만 이태원에서 굉장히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나서 많은 분들이 놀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전에 그 다우니 교회, 미국 교회 다녀왔는데 교인들이 이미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교인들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희생돼서 안타깝다. 그런 말들을 다 교인분들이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나서 많은 젊은이들이 생명을 잃게 되어서 너무나 안타깝고 또 그 유가족분들이 큰 슬픔에 잠겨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또 한 명의 교인으로서 함께 연대하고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보고 도대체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 것인가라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 목사님께서 그 이메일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이 사건의 원인에 대해서 또 할로윈이라는 그 특정한 명절에 대한 어떤 종교적 해석을 통해서 판단하고 그 교리적으로 그것을 비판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애도의 마음을 갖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더해서 또한 어떤 정치적 해석이나 공방도 지양되어야 하고 먼저 함께 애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 사건을 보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 생각 중에 제가 갖게 된 하나의 아이디어를 여러분과 함께 먼저 나누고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할로윈이라는 문화에 대해서 어떤 비판적 시각은 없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왔든지 기원이 어디든지 분명한 것은 그것이 할로윈이라는 것이 한국 사회 안에서 하나의 어떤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는 거죠. 한국 사회에서 이미 젊은이의 어떤 문화로 그 할로윈과 한국화되어서 토착화되어서 한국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러한 서양 명절을 어떻게 따라하냐 이런 것은 우리가 논외로 둬야 될 것 같고, 제가 주목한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어느 특정 지역에 집중화되었다는 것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이런 어떤 집중화, 중심화, 영어 단어로는 그 centraliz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어떤 저의 또 신학적 화두이기도 하거든요. 이 centralization 문제가 이 사건의 아주 그 근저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것에 대해서 다른 생각이나 가지신 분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 사회는 이 중심화, 집중화 현상이 너무나 <clears throat> 분명히 나타나 있죠. 모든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모든 것이 다 어떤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중심화는 필연적으로 주변화라는 문제를 만들어내거든요. 중심과 주변. 이 중심과 주변이 어떤 바운더리로 경계됨을 통해 가지고 그 사회가 병들게 되는 아주 중요한 원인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중심과 주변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clears throat> 그 중심과 주변 사이에서 필연적으로 차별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이 차별은 문화로 정착되어서 정신문화화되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끊임없는 중심을 향한 욕망을 일으켜냅니다. 이 중심을 향한 욕망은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파괴적 갈등을 일으키는데, 이 파괴적 갈등은 더욱 파괴적인 <clears throat> 현상으로 일어나서 이 중심과 주변 위계적 질서를, 차별적 질서를 더 고착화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centralization이라는 어떤 사회적 현상은 다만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미국 사회에서도 아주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미국도 이 East Coast와 West Coast에 아주 많이 집중되어 있죠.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그 정치, 경제, 문화적 현상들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동부와 서부를 제외한 이 중부 지역이 점점 더 소외되어 가는 현상을 집중하고 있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중심과 주변, 이 바운더리를 해체하는 것이 바로 예수께서 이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의 구원적 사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잠깐 여러분과 함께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이제 여리고 마을에 들어가셔서 삭개오를 만나게 되었죠. 근데 대단한 환영을 받으셨어요. 사람들로 하여금. 근데 여리고에 예수를 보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은 각자의 욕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보러 왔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삭개오였습니다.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이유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라는 인물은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유대 사회에서 로마, 친로마의 어떤 마치 친일파처럼, 그 일제시 친일파처럼 그러한 평가를 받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 사회 안에서 굉장한 어떤 사람들로부터, 그러니까 겉으로는 사람들이 삭개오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를 인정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속으로는 삭개오를 소외시키고 삭개오라는 인물을 혐오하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소외된 그 삭개오는 자신이 어떤 로마의 어떤 제국주의적 사회 속에서 세리장이라는 아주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오히려 그의 내면은 외면받고 소외받고 배척받는 주변부에 있는 인물이었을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였는데 삭개오, 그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죠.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란 인물에 대해서 이름을 알고 있었을까? 이런 걸 질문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질문을 하지 않고 일단 그 이름을 불렀다는 것, 즉 주변부에 있는 삭개오라는 인물의 이름을 불러주었다는 것, 이것이 어떤 구원적 사건의 시작이었다. 그 사람들의 둘러싸여 중심에 있던 예수님께서 주변부에 있었던 어떤 한 소외된 사람의 존재를 바라봐주고 그거를 인지해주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었다. 그것이 바로 구원 사건의 시작이었던 것이죠. 삭개오와 한 번 일면식도 없었던 예수님께서 단번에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고, 평생 세리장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세금을 착취하고 살아온 그 삭개오에게 그 이름을 불러주었다는 것. 얼마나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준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그가 평생 살면서 세리장으로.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그냥 세리장, 세리장 그의 타이틀을 더 불렀을 것 같은데. 근데 누군가가 자신의 이름을 진실된 언어로 불러주었던 것. 그것이 어떤 삭개오의 내면에서 또한 동시에 어떤 변화의 사건의 시작이었을 것이다. 새로운 어떤 변화의 물결이 요동치는 순간이었을 것이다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이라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을 받는 삭개오 집에 머무시죠. 그리고 삭개오와 밤새 어떤 시간을 함께 갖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삭개오는 큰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내죠. 제가 주목하는 것은 예수님과 삭개오가 그날 밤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가, 그런 알 수 없는 부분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었고 그 전에 예수님께서 저 주변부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봐 주었다는 것. 아무도 삭개오란 인물이 있지만 그 인물을 인지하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주변부에 있는 사람을 바라봐주고 불러주었다는 것. 이것이 너무나 구원이라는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중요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이죠. 즉, 중심과 주변이 가로지르는 바운더리가 무너지는 사건, 이런 혁명적 사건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중심과 주변을 어느새 가르고 있는 이 바운더리를 해체하는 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의 이 사역이 전반적으로 이 중심과 주변을 해체하며 차별화된 두 차원을 하나로 아우르고 그 상호 관계성을 회복하는 것이었다라고 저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갈릴리에서 머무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름을 통해서 당시에 갈릴리 사람들은 온전한 인간으로 인식되지 않았죠. 그들은 그야말로 소외된 그 주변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너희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다라고 불러줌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있던 그 사람들, 그 바운더리로 주변화되었던 그 사람들을 그 바운더리를 해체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을 바로 주체적 존재로 초대하는 그 사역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던 것이죠. 이 삭개오 이야기도 바로 그런 해체적 구원 사건의 하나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출발점이 예수님께서 주변부에 있던 그 사람들을, 그 삭개오를 바라봐주고 그들을 불러내었던 그 사건이 바로 시작이었던 것이죠. 주변부에 존재하던 삭개오를 의식적으로 바라봤던 예수님의 그 부름, 그리고 그 시선이 삭개오로 하여금 새로운 존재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저의 이해로는 여러분께서 이 구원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어떤 우리가 나의 영혼이 어떤 내세로 나아가는 죽음 이후의 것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일이라고 이해하고 거기에 동의한다면 저는 구원은 이 해체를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체는 파괴적 행위가 아니라 더욱 풍요로운 새로움을 향한 창조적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 자신을 먼저 해체할 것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받아들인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기 위해서 나의 현재적 관념, 현재적 가치관, 현재 상태를 바운더리하고 있는 이 경계를 해체하고 새롭게 확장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그 무엇보다도 나로 하여금 창조적 해체를 요구합니다. 이것을 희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끊임없는 자기를 해체하고 희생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또 말할 수 있겠네요. 성경이 말하는 바로 구원으로 나아가는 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을 하나님의 구원사라고 믿는다면 당연히 구원은 오늘의 나를 해체하고 내일의 새로운 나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런 전제하에서 중심과 주변으로 구분짓는 이런 위계적 질서는 다양성을 잃어버린 어떤 전체주의로 빠질 위험을 또한 갖습니다. 우리가 어떤 같이 연대하는 것, 함께함의 어떤 그 개념을 이해할 때 위험할 수 있는 것이 이런 전체주의적 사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뭔가 연대하자 했을 때 당신과 내가 같아져야 된다 라는 이런 전체주의적 사고에 빠진 수가 있거든요. 당신과 내가 같은 생각, 같은 가치관, 어떤 같은 성향을 가져야 된다는 전체주의적 사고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강남순 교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위험을 지양하기 위해서, 넘어서기 위해서는 어떤 동질성, 너와 내가 같아짐을 통해서 연대하는 것이 아니라 얼터리티의 연대, 그러니까 alterity, 너와 내가 독특한 다름을 가지고 연대하는 것을 지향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alterity는 그 difference하고는 좀 다른데, difference는 서로 비교를 통해서 다름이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alterity는 무엇이냐면 비교하지 않고 각자의 고유한 독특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러한 연대가 중심과 주변을 경계를 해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difference의 연대는 어떤 차이를 드러냄으로써, 너와 나의 차이를 드러냄으로써 필연적으로 중심과 주변을 경계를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위계 질서를 만들어버린다. 그러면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간다는 것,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 사회 속에서 실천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간다는 것은 이 얼터리티의 연대를 확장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중심과 주변의 바운더리를 해체해야 되고 우리와 함께 어울려 사는 모든 이들의 독특한 그 고유한 그 독특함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다양한 목소리가 당연히 서로 공유되어야 하고 다양한 가치들이 갈등이 아니라 서로 창조적 대화를 지속해 나갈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개별성의 가치가 존중되어야 되고 이러한 건강한 관계망 속에서 그 가치들이 서로 공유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구원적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토대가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구원적 사건은 어떠한 초자연적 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이 독특한 고유함이 서로 창조적이고 평화롭게 공유되어질 때, 그러한 관계가 지속되어질 때, 그 토대 위에서 아름답게 일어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변부에서 비존재로 고통받던 삭개오를 바라봐 주었고, 그 주변화된 <clears throat> 삭개오를 그 경계를 해체함으로 말미암아 불러내었습니다. 경계를 허물고 삭개오를 새로운 상호 존중의 평화로운 관계망으로 불러내었고 그 안에서 주체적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존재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삭개오는 중심과 주변이라는 위계적, 종속적, 파괴적 관계 구조가 허물어진 새로운 상호 역동적 공존의 관계망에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존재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은, 기독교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심과 주변이라는 위계적, 지배 종속적, 차별적 가치에 저항하고 그 경계를 끊임없이 해체하며 타자의 고유함과 독특함이 공유되어지고 존중받을 수 있는 문화를 나의 가정과 내 교회 공동체와 내가 속한 지역사회에서 만들어가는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시선과 행위가 언제나 이 주변부를 가로지르고 있는, 경계로 만들고 있는 그 바운더리를 해체하는 일에 집중되어야 되고, 주변화된 존재와 존재의 가치를 회복하고 그들의 주체적 목소리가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의 다양한 목소리와 그들의 다양한 가치들이 서로 어우러져 창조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이 얼터리티의 연대 속에서 일어날 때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성숙해지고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을 통해 일어났던 그런 창조적 구원의 사건들이 우리 사회 가운데 일어날 거라고 믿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통해서 희생된 많은 젊은이들의 그 안타까움과 <clears throat> 안타까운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고 함께 연대하고 <clears throat> 함께 노력하여 좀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